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월 셋째 주 주도 테마 및 급등 예상 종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가 되면은 이제 대선 이 차 티비 토론이 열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대선 이 차 티비 토론 이후에 또 급등할 수 있는 이 주식 정책주 또 급등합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티비 토론에 참가하는 대통령 후보가 이재명, 김문수, 이준석, 권영국이잖아요. 이 네 명이 얘기하는 것 중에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뭐냐면은 기후위기예요. 뭐 다른 것도 있겠지만은 일단 기후위기 관련된 종목이 바로 신재생에너지 관련주가 됩니다. 그럼 신재생에너지 관련 중에 뭐가 있느냐? 바로 대장주는 태양광하고 풍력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 최고 대장주 딱 세 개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난주부터 말씀드렸던 정책주들 전부 여기 주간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자, 요 주간 리포트를 보시면 벌써 올라간 종목들이 있습니다. 보세요. 디어유요. 디어유가 지금 요 날이었죠. 음봉으로 떨어진 날 요 자리까지 오면은 반등의 타이밍이다. 그때 딱 찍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상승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롬바이오요. 프롬바이오. 지금 보세요. 자, 여기가 바로 지금 이 중심선이잖아요. 요 중심선 찍으니까 그 다음날 바로 급등해서 십칠 퍼센트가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넘겨요. 그대로. 그 다음에 우리기술이요. 우리기술도 자, 요 날이었죠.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터닉스요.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보시면은 요 자리에 오일선 제가 딱 이렇게 오일선에다 찍어놨어요. 오일선 찍고 그날 십팔 퍼센트가 급등을 해줬습니다. 요렇게 이거 외에도 많아요. 바로 밑에 있는 에스오에스랩도 보세요. 지금까지 오일선 따라가지고 계속 상승하고 있죠. 자, 이렇게 주간 리포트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주간 리포트에서 주도 테마의 급등 예정 종목 중에 대장주들을 이렇게 차트에다가 다 찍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주도 테마 다른 종목들도 있으니까 오늘 설명드릴 종목도 포함해서 요 주간 리포트를 먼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있죠? 이 영상의 하단에 보면은 이 고정 댓글란이 있어요. 요 댓글란에 링크를 딱 걸어놨으니까 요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홍주식 영상이 이렇게 보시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렇게 크게 보면은 여기 링크를 이렇게 걸어놨어요. 홍주식 주간 리포트 당일 급등주 주식정보방 입장 이렇게 해서 요 링크를 딱 걸어놨으니까 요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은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 초보자님들, 자, 어떤 주식을 지금 해야 될까? 매수를 안 하더라도 어떤 종목이 지금 시장에 주도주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인지 요 주간 리포트를 통해서 종목부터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대명에너지입니다. 대명에너지는요, 태양광 관련주입니다. 대명에너지가 지금 보시면은 태양광 관련주로 대명에너지가요, 그냥 종목이 아닙니다. 바로 실적하고 정책하고 수주하고 요게 삼박자가 성장의 동력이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자, 보세요. 이 종목이 이제 최근에 정책 얘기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완전 정배열입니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완전 정배열을 만들고 그동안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권을 일 년 넘게 지금 횡보를 했어요. 바닥권을 딱 다져놓고 최근에 전고점 있죠. 자, 요렇게 요렇게가 여기가 전고점인데 이 전고점을 강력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크게 실리면서 전고점을 박스권을 돌파한 거예요. 요렇게 박스권을 돌파한 종목이 일 년을 넘게 횡보를 하다가 세력이 여기서 다 매집이 끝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올랐다가 빼죠. 또 중간에 또 올렸다가 빼죠. 자, 요렇게 올렸다가 빼는 게 바로 뭐예요? 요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한 겁니다. 매수예요. 다 요렇게 매수를 해놓고 그 다음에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지금 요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잖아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 위에서 뭐라고 있어요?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매수. 매도가 아니에요. 주가가 눌리면 눌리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매수를 하는 겁니다. 세력들이. 그것을 자, 여기 수급을 보시면 대명에너지 수급이요. 최근에 외국인 기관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보면 오늘도 살짝 눌리니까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싹 들어왔습니다. 개인만 팔았어요. 이렇게 눌림이 있는 자리. 자, 지금 보시면 급등했죠. 이렇게 급등한 다음에 지금 이틀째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 조정 보이는 구간에서 지금 뭘 하고 있어요? 매수를 하고 있다. 매수. 자, 그렇다면은 이제 요 대명에너지는 이 차 토론회가 이제 이번 주에 있죠. 주말에 이 차 토론회가 끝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잡아야 또 급등을 먹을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대명에너지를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씨에스 베어링입니다. 요 종목 보세요. 지금 씨에스 베어링. 자, 요 씨에스 베어링은 풍력인데 지금 무슨 얘기가 있냐면은 씨에스 베어링 풍력은요, 트럼프하고 그 다음에 우리 대선 정책이에요. 특히 이제 이재명. 요 보면은 뉴스에 이렇게 나옵니다. 뭐라고 나왔냐면은 오월 이십일자, 자, 어제 뉴스예요. 트럼프 정부가 뉴욕 해상풍력 프로젝트를 전격 재개한다. 그래서 이 지금 이게 십일조짜리 프로젝트입니다. 십일조짜리. 그래서 요 십일조짜리 해상풍력 프로젝트. 그래서 지금 신재생에너지가 태양광, 풍력, 그 중에서도 특히 풍력이 가는 게 미국까지 연결돼서 그래요. 트럼프 관련주로도 요 풍력이 지금 뜨고 있다 이겁니다. 여기에 국내에 있는 지금 대선 정책 중에 신재생에너지, 자, 요게 지금 이재명뿐만 아니라 김문수 또 이준석 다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봐야 될 게 씨에스 베어링이다 이겁니다. 자, 씨에스 베어링의 주가 차트를 보시면 얘도 바닥권에서 일 년을 자 이렇게 횡보하면서 주가가 매집을 보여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차례 급등을 했습니다. 요렇게 급등하고 나서 조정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또 한 번 급등될 수 있는 자리가 된다. 보시면 지난 일월 달에 살짝 올랐어요. 거래량 없이 거래량 없이 올랐다가 또 쭉 빼요. 그러다가 다시 최근에 전고점이었던 칠천오백 원대가 전고점인데 이 전고점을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강력하게 돌파를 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거의 한 열 배에서 이십 배가량 터지면서 올라온 종목이 요거 먹으려고 올라왔겠어요? 더 가야죠. 이것은 세력이 매집이에요. 매집. 올라가면서 파는 것이 아니라 이제 여기에 물려있던 애들아 사타값 줄 테니까 다 나가라 해서 다 물량을 받아주고 그 다음에 조정 보인 다음에 또 가는 거예요. 이 풍력 관련된 종목도 지금 태양광과 더불어 이 대장입니다. 이 대장. 풍력하고 태양광 이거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씨에스 베어링도 여러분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솔루션입니다. 요 에이치디 현대솔루션은 이미 한 차례 급등을 했는데 지금 뭐에 들어가 있어요? 단기과열에 들어가 있어요. 단기과열. 급등했기 때문에 단기과열에 들어가 있는데 이걸로 끝나느냐? 아니에요. 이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솔루션은 태양광, 신재생 에너지 쪽에서도 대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래 대금이 이천억이 넘게 터졌어요. 그동안 요 주가의 지금 형태를 보시면 작년 오월 달에 지금 이맘때요. 요때 한 차례 살짝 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빼요. 그러면 이런 거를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요게 매집이에요. 매집. 요렇게 뿅 하고 올려서 빼거나 아니면은 상한가를 치면서 올렸다가 서서히 빼거나 요런 게 다 매수를 하는 겁니다. 매수. 매도가 아니에요. 요렇게 올렸다가 빼는 이유가 뭐겠어요? 사타값 줄 테니까 나가라 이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바닥권에서 매집을 다 만들어 놓고 때가 되니까 주가를 끌어올려서 지금 이렇게 폭발적인 시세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단기 과열이 끝나면은 다시 한번 또 이 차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지금 세력이 물량을 끌어올려 가지고 주가를 급등을 시켰어요. 자, 세력이 여기서 주가를 끌어올렸어요. 올렸는데 세력이 팔았어요? 안 팔았어요? 안 팔았죠. 왜? 팔면은 단기 과열인데 거래량이 거의 없이 가만히 있는 단기 과열인데 여기서 어떻게 팔아요? 팔려면은 주가를 끌어올려야지 팔 거 아니에요. 떨어뜨려서 세력이 파는 법은 없습니다. 왜냐면 기껏 끌어올렸는데 주가를 갖다가 내리면 싸게 팔라고요? 싸게 팔 수가 없죠. 이제 수익이 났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익 본 거를 팔려면은 주가를 끌어올려야 됩니다. 요런 게 세력이 어쩔 수 없이 올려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고 종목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단기 과열 끝난 다음에 종목들 보면은 단기 과열 끝난 다음에 조정 보이고선 또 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이 정책주, 그중에 특히 이제 대선 이 차 티비 토론회 이전에 또 잡아야만 하는 바로 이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요 종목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들을 전부 지금 보시는 홍주식에서 발행하는 요 주간 리포트 있죠? 요 주간 리포트에다가 딱 담아놨어요. 제가 원전 관련주, 뭐 바이오 관련주 지금 다 여기다 이렇게 마킹을 해드렸는데 벌써 뭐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렇게 다 올랐어요. 자, 그러니까 주간 리포트를 먼저 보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요 주간 리포트요, 요 고정 댓글 있죠? 지금 보시는 영상 그 고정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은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이 자료는 무료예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꼭 받아서 보시고 영상 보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